안녕하세요. 신촌강서교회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있는 것으로는 안되고 없는 것으로는 되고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인생을 제가 살아보니 세상에서 힘들게 만드는 것이 무엇일까? 이것들을 생각하며 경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것은 바로 없는 것입니다. 어릴 때에는 남들 사는 게 다 비슷해 보였는데 점점 나에게는 무언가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기 시작합니다. 돈이 없습니다. 건강이 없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친구가 없습니다. 배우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없습니다. 계속 살아가다 보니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인생을 가른 것 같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인생 명제가 새겨지기 시작합니다. 있어야 된다. 없으면 안 된다. 사무엘상 일 장 이 절 말씀에 보시면 두 여자가 등장합니다. 한 여자는 자녀가 있고 또 한 여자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고대 사회에서 자녀는 가문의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그 이후의 모든 이야기에는 없던 여자 한나 이야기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브닌나는 한나에게 자녀가 없다라고 놀리다가 사라져버렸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인도하심, 이것은 세상의 인도함과 정반대인 것 같습니다. 있는 것으로는 안되고 없는 것으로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무언가가 있을까요? 있는 것으로 끝입니다. 우리에게 무언가가 없을까요? 그렇다면 바로 그곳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약함과 부재, 결핍과 공허 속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없는 것을 가지고 기도하며 한나는 사무엘을 얻었습니다. 사무엘이 바라본 이스라엘 또한 그곳에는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사무엘은 없는 것을 가지고 기도하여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회복시킵니다. 없는 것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면서 인생의 새 길이 열렸던 경험들이 있으실까요?
없으시다면 지금부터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반드시 없는 것 뒤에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숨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말 없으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없어지는 죄의 형벌을 나 대신 예수님께서 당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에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계심으로 모든 것을 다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내 인생은 세상의 것이 있다고 풀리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명히 없는 것을 통해 무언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없는 것을 향한 소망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있는 것으로 해보려 하지 말고 없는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나에게 응답하셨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러실 분이십니다. 있는 것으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없는 것으로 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없는 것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 제목 드리겠습니다. 있는 것에만 주목하는 인생이 아니라 없는 것을 통해서 풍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함과 부재와 결핍과 공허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한 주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다가 일상으로 돌아가시겠습니다.